자, 전달해드립니다. 2017 지방자치행정대상 충청북도 단양군 군수 류한우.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. 축하의 박수를 함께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자, 네, 또 꽃다발 받아주시고요. 네, 저희가 진행할 건 진행하면서 조금 더, 네, 신속하게만 진행하겠습니다. 네. 네, 축하드립니다. 박수 보내주십시오.
분에 넘치게도 지난주 금요일 날 도전 한국인 대상을 받은 데 이어서 또 오늘 이렇게 지방자치 대상을 받게 돼서 대단히 그 의미가 있고 기쁩니다. 그리고 어느 상 하나 소중하지 않고 또 영광스럽지 않은 게 없습니다만은 특히 이 지방자치 대상은 저희들이 군정 목표를 꿈과 희망이 있는 살기 좋은 단양을 설정을 하고 우리 국민과 함께 노력해서 각 분야에서 좋은 성과를 얻어서 그 인정받아 오늘 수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적으로 수상을 하는 이 다른 대상하고는 좀 차별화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3년 동안 우리 국민들 함께 똘똘 뭉쳐서 열심히 노력해 주신 결과 이제 대외적으로 많이 인정을 받고 있고 또 이런 대상도 계속해서 저희들이 받고 있습니다. 앞으로 남은 1년 기간 또 우리 국민과 함께 지금까지 발전되는 가속 속도가 죽지 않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더 살기 좋은 단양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